자, 여러분들 뿌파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뽑을 거는 밀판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판인데 중형 인형이 잔뜩 들어있고요. 집게도 큽니다. 밀판이고.
힘이 좋아.
힘 좋아요?
응.
테스트를 해봤는데 갖다 집어 올리긴 했거든요.
저 하츄핑하고 다 올렸어. 응, 다 올렸어.
근데 여기 선물함 묶인 것도 있어가지고 상품에 A, B, C, D. 상품이 이건 뭐야, 보조 배터리, 어, 멀티밤, 슬라이서, 볼 거 없고요. 일단은 인형이 내가 볼 땐 선물함보다 더 비쌀 것 같아.
그러니까 하츄핑만 뽑아도 이득이야.
자, 일단은 둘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호시형하고 또 같이 해보네요. 오천 원 낼 거죠?
나 오천 넣고 각 봐서 만 원 넣고 하려고.
갖고 와서?
각 봐서.
아, 갖고 와서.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예. 오, 일단 시작하자마자 어, 이건, 이건 놓치는데?
어우, 야. 야, 얘 열쇠도 막 들어.
아니, 얘는 못 드는데?
그래? 어우.
오, 인형 하나 나왔고요.
야, 이쪽은 힘이 max야, 거의.
아, 이건, 이건 바로 놓는데? 아씨, 골라도 이런 걸 고르냐.
<laughs> 오, 야, 뮤츠도 있어, 여기. <laughs> 아, 아들 갖다 줘야겠다.
키티에 들어야겠다.
우와, 가자. 오, 야, 여기 다 들어. 근데 잘 안, 안 밀린다. 야, 이게 교통정리가 필요하다. 하츄핑 대가리가 방해하네. 정신없이 올리다 보니까 안 밀리네.
이럴 때는 사실 이런 거 올리는 게 좋긴 한데.
얘가 빠져야 돼. 아, 똑같이.
아니, 이 토끼 내가 볼 때 올리기 힘들 것 같은데? 그럼 지금 저거 말고 들을 게 없잖아. 들어! 오, 잘 들었다. 이거 가야지. 흘리겠는데? 아우,
야, 이거 쉽지 않겠네.
개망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하츄핑 대가리가 지금 막고 있어.
아니, 아크릴 때문에, 아이.
어. 아, 하츄핑. 아이고. 하츄핑 치워야 되죠. 야, 힘이 좋아서 다 들면 뭐해. 안 올라가. 아, 진짜.
망했는데?
<laughs> 아.
내가
아, 몰랑이.
안 밀리는데?
야, 망했다. 아, 잘 들었다.
아크릴 때문에 안 밀리는구나.
어, 이걸 또 놓치냐. 안 놓쳤네?
호아치. 야! <laughs> 쟤 복귀하면서, 이씨.
어, 밀린다.
어. 얘, 얘, 어.
얘만이라도 일단 나오면.
그러니까 네가 잘해야 돼. 아, 잘 좀 해봐.
나 근데 더 이상 뭐 들을 게 없는데?
그거라도 올려. 와리 쳐갖고 쟤 치든가.
안 돼. 어이씨, 뭐야. 아, 시간.
시간, 시간.
어? 이걸 들어올려? 들고 와. 그렇지.
치. 가자. 쟤, 쟤 이름 뭐지? 여튼, 여튼 누구핑. 가자. 난 시간을 최대한 써야겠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너 아, 끌고 나오지 마라.
키티 내려갔어, 키티 내려갔어.
끝났는데?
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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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이거 버그 되나, 근데?
뭔 버그.
레고 버그 있다.
천 원만 넣어봐야지.
어, 나오겠다.
어, 안 나올 것 같은데.
오랜만에 콜라보.
아, 이 아크릴 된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씨.
어, 그러니까.
밀리긴 하거든요, 지금?
이게 딱 복귀하는 타이밍에 천 원을 넣으면 저기서 시작한다고.
뭐야, 이거?
너를 아시나요?
아크릴은 옆으로도 빠지지 말라고 해놓은 거긴 한데, 막아버려.
그게 결과적으로는 방해를 하고 있지.
야, 씨.
그러면 여기서 시작! 아, 안 하네.
뭐야.
<laughs> 아, 이게 타이밍을 근데 잘 맞춰야 될 수도 있어. 야, 둘 다 꼈네!
그러니까, 아, 이게 옆으로 바로 떨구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야, 이거 근데 더블로 하는 게 안 좋았던 것 같다. 혼자 했어야 돼. 아, 안 되네. 막아놨네, 이것도. 아. 근데 밀리긴 밀려. 계속 올리면, 지금.
난 더 올릴 게 없어, 근데. 이거 선물함 든 애들은 안 들리던데?
내가, 근데 들고 가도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네.
이거 뭐, 씨.
아, 이거 핫주핑 두 개만 뽑아도 본전 나오는디.
아, 뭐야. 더 해야 돼?
나, 나 만원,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여긴 진짜 들을 게 없는데?
이거 일 인용으로 해야 돼, 일 인용으로. 일단 스티치. 그리고 둘이 하니까 정신없어서 내가 전략을 못 짜서 못한 거야. 나오지 마. 어, 그렇지. 됐어.
아, 이 턱, 턱 주가리 저거 진짜.
아, 어떻게 이렇게 끼냐? 아우.
그러니까 재수도 없지.
쟤는 또 머리에 끼고.
하츄핑 니가 빠져나와라. 아이고.
이게 은근히 맹점이 있다니까, 이게. 밀판에 큰 인형 넣는 게.
음. 눌러! 그치? 저 몰랑이가 힘을 써주면 돼.
와, 근데 둘이 껴도 이렇게, 이렇게 끼냐?
그러니까 내가 하츄핑을 먼저 올린 것도 잘못이고, <laughs> 어, 그냥 걔가 원래 올라가 있었던 거야.
아, 이건 내가 안 올렸어, 근데. 원래 올라가 있던 건가?
아, 저 하츄핑 어떻게 좀 안 되나?
저 스티치 때문에 인형도 어차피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음. 꾹
아, 그러니까 내가 이 토끼라도 들고 싶은데 얘 못 들어요, 지금.
내가 얘를 빼볼게. 아, 안 되네.
이거 하나만, 둘 중에 하나만 터져도 지금 와르르인데.
어, 아, 와르르인데. 아, 아, 되게 마렵네. 이게 그, 이 옆으로 다 안 가, 또. 너무, 아, 이거 어떻게 안 되겠니?
야, 뭐야, 이거.
어! 어! 귀때기 들어왔어! 귀때기 들어왔어! 아우!
아, 일도 영향 없고요.
아, 들어 올리면서 하츄핑을 들어 올려! 밀어! 아, 그것도 안 되네.
야, 그걸 또 그 와중에 흘리네, 저거. 아.
아, 아, 씨. 아예 반대, 반대로 쳐야 되는데.
이게 자이언트 같은 게 그렇게 해서 하면은 집게가 제대로 안 들어가가지고.
응. 응. 원터치도 안 먹어. 아예 여기서 바로 시작해야 되는데. 아, 근데 많이 밀렸는데. 칠, 턱 주가리 진짜 너무한다.
여기서 내가 천 원만 들어, 내가 들어볼까? 아니, 안 닿던데, 이거. 안 닿아.
아, 그냥 누르기라도 해봐, 거기서. 어, 어.
와, 껴서 아예 안 나오네.
아, 씨.
아, 아, 뭔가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조금 더 위로 조준해가지고 잡아볼까?
어?
아, 여기서 지금 뭐 들을 게 있어도 솔직히 위로 얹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이 둘 중에 하나 터져야 돼.
음. 나 시작 안 하고 있어. 내가 딱 눌러줄게. 아, 쏘리.
뭐야.
<laughs> 오! 오!
뭐 하면 뭐해, 저거. 이게 좀 움직이는데?
무게라도 좀.
살짝?
응. 네가 얘, 얘를 좀 해봐, 차라리. 나 지금 멈춰있어.
그 뭐 어디 앞머리 같은 거에 이렇게 끼워갖고 누르면 또 어떻게 되지 않을까? 어, 방금 그 타이밍 안 눌러지냐? 아하.
와, 여기 법을 다 지키네. 기질이 선물 안 먹네?
아.
어? 스티치.
오, 스티치. 오.
지키고 있었죠. 편집 대형이 그거?
아.
밀어!
아우! 잠깐만. 아, 이거 가능성 있는데.
편집하려면 잠깐만.
여기는, 아, 안 먹히네, 저거. 어, 그치. 아. 버그 좀 먹히지, 아.
오!
오! 오! 설마!
설마 들어서 뒤로 가자.
그렇! 아! 약간 옆으로 약간 갔어. 핫주핑이 좀 돌았어, 그리고 지금. 핫주핑 돌았어, 지금. 구 분 능선, 칠 분 능선 넘었어, 지금.
아니, 얘네가 누가 뭐 선물함인 줄 알겠어.
선물한 급 가격이긴 해. 아!
어, 우선 놓고 더 들어볼까? 다른 애들?
음. 아, 참, 환장하겠네.
둘 다 조졌는데, 이거. 토깽이 새끼 하나 뽑고.
아, 졸렸다, 나는. 아, 저 스티치 눌리지도 않아, 저거.
껴! 개굴빡!
아, 아까 배고파 제대로 꼈는데 그거 들질 못하네.
어우.
핫주핑이 지금 돌긴 했거든, 이렇게? 옆으로? 돌아갖고 내가 어떻게, 아.
야, 이씨, 들어갔다 나왔네. 아이. 아, 이 스머프에도 열쇠 달려 있었어.
어. 오, 야, 나 지금 개, 웰시코기 들었어. 아, 너무. 와, 뭐야.
이 개구리를 들어?
뭐라도 올려볼까, 일단? 그렇지! 안쪽으로!
아이씨, 개판이네, 진짜.
안쪽으로, 야! 아, 다시 끌고 나오고.
들어. 아, 눕지 좀 마. 아, 아, 씨, 타이밍 잘못 잡았어.
아, 이 타이밍을 못 맞추네. 아.
아, 들어올릴 때 좀, 아, 가능성 보이긴 하는데 이거 씨, 가능성 하나 보고 돈 넣는 거 맞아? 둘 다 지금 개쪽인데.
아! 한때 인형 뽑, 인형 뽑기를 풍미했던. 오!
밀러, 오! 아, 이거 왜 나오냐고!
오! 아! 야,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이게 조금 들어가더라고, 안으로. 오, 거기서 시간.
아니, 파고 늘었는데 얘가 누워가지고 도로 빠진다니까? 어.
오차!
근데 얘 밖으로 떨어질 것 같다.
괜찮아, 나만 뽑으면 돼.
아,
<laughs> 난 시간, 난 타임 안 써야지. 오!
밀어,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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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찍어, 찍어! 얜 내 거다, 뽑으면.
끄! 후후!
눌러!
야, 한 손으로 와리 잘하는데. <laughs> 아크릴 위에 올라갔어.
아이씨, 아크릴 이거 진짜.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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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아, 근데 이거는 사장님 의도랑은 별 의도 차, <laughs> 상관은 없다.
겸사겸사 의도야.
아,
아씨, 또 오천 원 다 들어갔네.
뭐라도 올려버리네. 오, 막 돈을 막 뿌리고 그러시네. 아, 하추핑 하나 뽑는데 얼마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어, 나 지금 한 삼만 원도 넘게 쓴 것 같아. 눌러. 질러. 아씨, 또 어디 낀 거야. 아, 저 머리통 저거.
팔, 팔이 꼈다, 팔. 아, 나 돈을 잘 다. 집게, 솔봉, 솔뚜껑으로 올려! 아우! 야, 나는 딱 자연스럽게. 오, 오! 오!
어? 아, 더럽게 눕네, 진- 어? 살짝만 움직여서. 눌러!
그렇지!
오케이. 야!
아!
아니, 다 내려간 거를!
<laughs> 파워 차! 안 되네.
네. 어, 좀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어, 나, 아, 집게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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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야, 완전 선물함급 난이도다, 얘.
야.
천 원만 넣어보자, 이번에. 이씨, 돈 얼마 쓰냐, 지금. 아.
어, 머리도 꼈어, 그거. 못 뽑아.
어? 개구리, 이거?
아, 하츄핑. 그거를 노려봐. 걔가 왔다 갔다 하다가 눌리게.
아씨.
어!
오!
세법! 쉽지 않죠?
와, 진짜 더럽게 껴있네, 진짜.
야, 내가 드디어 머리에 꼈어. 머리에 꼈어. 내 거 찍어줘. 내가 힘이 줘. 어!
아니, 얘 빠지면 지금 다른 것도 뒤에 최소 두 개 나와.
음. 나는 요렇게 집게 밀어놓고. 야, 이거 <laughs> 진짜 이쁘게 생겼다.
아이씨, 타이밍 놓쳤어.
<laughs>
밀어, 밀어.
그렇지! 야, 나는,
아니, 이 정도로 누, 누울 일이야, 집게가? 아, 진짜.
나는 틀린 것 같아. <laughs>
아니, 이 사장님 떼돈 버네, 갑자기.
어. 야, 아, 내가 왜 오늘 하츄핑에 꽂혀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올라오면서 쏠봉 치겠다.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 까비.
아, 정말.
아, 이게 안 되네, 타이밍이. 더 올릴 수가 없어, 일단.
야, 이건.
아, 그렇지! 그렇지! 찐으로! 찐으로! 각! 아,
와, 아니, 어떻게 눌려있길래 그래? 어, 빡친다. 오천 원 가야겠다.
<laughs>
야, 씨. 뭐요, 안 들어가네.
내가 지금 스티치 눌렀어. 아, 저 아크릴이 참.
아, 이 아크릴 진짜. 내가 볼 때는 의도했어, 이거. 다 옆으로 떨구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음.
일부러 이 대가리 큰 거 넣고.
음.
됐다! 아, 씨.
오!
아, 어려운 놈.
근데 그 이유가 어, 뭐 일사천리로 되는 거 아니야?
아, 얘가 또 너무. 최대한 해봐요. 살, 살짝 와리쳐가지고.
그니까, 어. 잠깐만, 와. 대단하다, 너. 인정?
아, 너무, 너무 들어갔어. 쟤 한 다섯 개는 샀겠네, 씨.
밀리고 있긴 한데, 뭐 하나 더 올려볼까?
뭐하냐, 개구리 너.
원예식 크기를 올려볼까? 가장 쉬운 걸로?
놔, 놔, 놔. 얘 빼야 될 것 같아, 얘.
음.
열쇠.
사랑의 핫주핑. 오! 오! 나도! 아, 어림없죠. 스티치 눌렀다. 스티치 눌렀어, 눌렀어, 스티치 눌렀어, 지금.
오, 선물함도 조금.
어. 어, 눌린다, 눌린다. 옮긴다, 움직인다. 몰랑이, 몰랑이 엉덩이. 으이! 파워차!
아, 이래 남았는데.
파워차. 나도 이래 남았는데. 확실히 근데 양쪽이 힘이 다르긴 하네.
아, 일단 난 끝났고.
응. 어, 야, 그러면, 음.
내 쪽에서 돈 더 넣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근데 얘는 나올 것 같긴 해.
어, 나올 것 같긴 해. 근데, 천, 천 원짜리, 어, 한 번 남았네.
조금 더 노력해봐.
잠깐, 도라에몽이 빠졌거든? 빠지면서, 어,
이건 캐치티니핑 하나 뽑는 시나리오다, 지금.
음.
두 남자의 대사투.
어, 야, 씨. 새벽 네 시, 씨. 정작 우리 집에 이거 핫주핑 큰 거 있다고.
응.
<laughs>
들어줘. 아,
오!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오, 아, 이쯤 했으면 나와라. 아,
그니까.
얼마큼 했다. 이 토끼만 좀 치우면 확실히 이게 밀어줄 것 같은데, 이 토끼가 안 치워져. 개 잡는 거보다 도라에몽 머리를 다시 드는 게 어때요?
거기 집게가 안 들어가. 웰시코기를 올려볼까?
뮤에도 열쇠 묶여있나 보지?
어, 그렇지.
뮤츠?
아, 도라에몽, 오! 눌렀어, 도라에몽 눌렀어. 스티치가 조금 내려가면 안 되겠니? 아, 만 원짜리밖에 없어. 오천 원짜리 들어.
나 오천원짜리 있어. 아, 또 오천 원이 들어갑니다. 아니, 좀 나와라, 이제.
들썩들썩만 하고, 어.
지금 여기 사장님 칭찬받아 마땅한 거는 위에 에어컨을 켜놨다는 거, 그거밖에 없어.
그러게, 여기 더웠으면 진짜 열받았겠다. 땀 흘리면서.
그러니까. 다행히 땀은 하나도 안 나고 있습니다. 속은 천불이 나지만.
아.
이 인형이 비싼 건 맞아. 그치만 이 정도는 아니야.
아. 눌러줘, 눌러줘! 스티치 엉덩이 꾹! 그렇지!
저 키티를 빼줄까?
키티. 어.
그럼 개구리가 좀 가라앉으면서 내가 천 원 넣어볼게. 근데
스티치만 내려가도 되는데. 이 도라에몽 머리가 안 잡히는 말이지?
자, 한번.
아, 스티치 내려간다.
아, 키티 안 닿긴 한다. 아, 개구리. 그렇지.
그렇지? 빼라. 그렇지? 뺐다. 그리고 올려라.
그래서 눌러!
눌러라. 뭐야?
내 마지막 선물이에요.
<laughs> 야, 이거.
<coughs>
그렇지. 이제 하나 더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웰시코기?
아, 아크릴 이거 진짜, 씨.
이거 진짜 깨었다. 깨었어. 이쪽이 힘이 훨씬 좋아.
근데 살짝 유격 있는 것처럼 벌려버리네.
음.
원래 살짝 치지.
어. 아. 마지막 오천 원.
어?
에, 이, 어, 내려온다.
스티치 좀 내려온다.
이거 하고 안 되면 진짜 그만한다.
오랜만에 둘이 개 터졌네.
<laughs>
처음 아닌가? 오랜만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하면 밀려서 안으로 들어가더라고, 집게가. 야, 이,
아우, 답답해, 씨.
으아. 누를 것도 없어.
발 벌리면 쓰레기라니까, 이 기계 저거.
들어가! 하고 들어! 대가리 잡고 들어!
스티치 밀어줬어.
<laughs> 뒤로 밀었잖아.
아니, 좀 뜨지 않았어, 지금?
음. 근데 여기에 저 대가리가, 저, 저, 머리, 조금만 들어봐. 요, 여기가 바뀌었단 말이야, 여기가.
아, 얘네는 머리 스타일이 왜 이래가지고 도대체.
그게 또 매력이지.
어, 근데 떨어질 것 같아.
야, 어, 밀린다.
밀린다. 조금씩 기울어져.
그렇다면 내가 핫쇼핑을 눌러보겠어!
남은 두 번,
아.
아니, 남은 두 번 최대한 시간 써.
야, 네가 와리, 와리 쳐라.
내가 와리치라고?
어.
와리 쳐도 얘는 안 나요, 근데.
그냥 좀 눌러보면 두 번 남았지만 한 번 한 번 시도해봐.
어, 저기보다 훨씬 굉장히 먼데?
그렇지.
어, 됐다!
와, 씨, 야, 이씨, 와,
네. 내가 간단하게 진동만 줬는데.
<laughs> 야, 와리. <laughs> 와리 폰만 잡았는데 지가 알아서.
야, 몰랑, 몰랑이까지 하나 가자, 이씨.
<laughs> 어이,
양심 있냐? 아우, 몰랑이 너 나와라.
홍성 오빠가 폰만 잡았는데 그냥 <laughs> 지가 알아서 떨어져 버리네. <laughs> 아, 파워 차, 어이야.
아! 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laughs> 그만해.
어우, 몰랑식.
아, 그만해. 아, 상처, 상처뿐인.
어우. 영광도 아니야, 이씨, 이거.
아유,
열리지도 않아, 출구. 손 다치겠네.
정품 맞죠? 아! 야, 이거 인형 다 찢어지겠다. 안에 뭐 넣을까봐 이거 막아놨어. 어. 얘는 이름이 뭐지? 얘는 삐삐뽀핑.
알게 뭐야, 아우, 씨.
아,
무겁기도 더럽게 무겁네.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가운데로 안 닦고 이렇게 옆으로 쏠려 있어? 뽑으면서 쏠린 건가?
아 그러네. 옆으로 쏠렸네.
아니, 원래 이게, 이게 비대칭이 매력이네요?
아니, 옆으로, 옆으로 땄네.
아씨. 이게 뭐야, 이거 사실상 우리한테 선물한 급이야, 이거. 거의, 거의 지금 플스 뽑은 느낌이거든요?
삼.
기분상으로.
그래도 떨어질 때 느낌은 좋았다.
<coughs> 자, 자. 둘이 새벽에 더럽게 생각해 내상 무지하게 입고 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